오늘 뉴스 시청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핫한 뉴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김하성은 오늘도 멋진 활약을 멈추지 않았다. 최근 샌디에이고의 주전으로 자리잡은 김하성은 오클랜드를 상대로 첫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선보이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경기 내내 샌디에고 홈팬들은 김하성과 그의 활약에 열광했다. 오늘 샌디에고가 승리했고 그 중심에는 김하성이 있었다. 김하성은 이날 경기에서 유격수 팔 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다. 그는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특히 일 회에 김하성이 기록한 안타는 매우 인상적이었다. 바깥쪽으로 낮게 들어오는 직구를 정확히 공략해 좌익수 앞으로 날카로운 라인드라이브를 쳐냈고 이 안타로 주자가 홈을 밟아 선제점을 올렸다. 김하성의 이 안타는 단순한 행운이 아닌 뛰어난 타격 기술의 결과물이었다. 발사각은 십삼 도에 불과했지만 타구 속도는 무려 시속 백칠십이 킬로미터에 달했다. 이렇게 낮고 빠른 타구는 외야수들이 잡아내기 매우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다. 덕분에 김하성의 안타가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었다. 과거 김하성은 단순히 단타만 치는 타자로 인식되었지만 올 시즌 특히 유월 이후부터는 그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리고 있다. 타구 품질이 월등히 좋아졌고 장타력도 크게 향상되었다. 이는 김하성이 꾸준한 노력을 통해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고 더욱 다재다능한 타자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삼 회에도 김하성은 상대 투수를 상대로 인상적인 타격을 선보였다. 까다로운 변화구에도 흔들리지 않고 끈질기게 타석에서 버텨 결국 볼넷을 얻어냈다. 김하성의 뛰어난 타구 판단력과 집중력에 중계진들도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김하성의 세 번째 주요 활약은 팔 회 초에 나왔다. 오에서 일로 앞선 상황에서 김하성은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일 타점을 추가했다. 비록 홈런은 아니었지만 팀의 귀중한 추가점을 안겼다. 이 타구는 거의 삼백팔십이 피트를 날아가 펜스를 아슬아슬하게 넘지 못했다. 김하성은 타구가 담장을 넘어갈지 유심히 지켜봤지만 아쉽게도 경고 트랙 직전에서 잡혔다. 그럼에도 이 타구 덕분에 삼 루 주자가 쉽게 득점할 수 있었고 일 루 주자도 이 루까지 진루할 수 있었다. 상대팀 감독은 김하성의 활약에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김하성이 얼마나 위협적인 타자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김하성은 현재 팀 내 홈런 순위에서 이 위를 달리고 있으며 출루율은 삼백육십구로 팀 내 일 위를 기록 중이다. 오늘 경기에서도 볼넷을 추가하며 시즌 열다섯 번째 볼넷을 기록했는데 이는 지난해에 이어 팀 내 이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김하성은 오십일 득점을 기록 중인데 이는 그가 팀의 핵심 자산임을 입증하는 또 다른 지표다. 그의 성장과 성숙함에 팬들과 구단 모두가 감사해하고 있다. 김하성은 지속적으로 강한 타구를 생산해내고 있어 그의 진가는 단순한 숫자만으로는 표현하기 어렵다. 실제로 김하성의 타구 발사 각도와 속도는 지난해에 비해 크게 향상되었고 그 빈도도 늘어났다. 홈런 생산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다. 김하성은 또한 가장 안정적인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힌다. 그의 체력과 지구력은 리그 전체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한다. 이러한 안정성 덕분에 김하성은 매 경기마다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다.
김하성은 특히 올 시즌 수비, 주루, 타격 등 모든 면에서 눈에 띄는 발전을 보이고 있다. 그의 슬라이딩 포워드 능력은 이제 리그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는 김하성이 메이저리그에 완벽하게 적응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많은 전문가들은 김하성의 뛰어난 활약이 향후 샌디에이고의 에프에이 영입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밥 멜빈 감독 역시 김하성의 최근 활약에 매우 만족해하고 있다. 경기 후 멜빈 감독은 김하성의 집중력 덕분에 우리 팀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었다 며 아낌없는 칭찬을 쏟아냈다. 특히 중요한 순간마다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김하성의 능력이 인상적이라고 덧붙였다. 다른 선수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고 있는 김하성 역시 자신의 활약이 팀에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여전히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았다. 김하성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은 운이 좋았다. 팀원들 덕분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다. 우리 투수진도 잘 던져주었고 타선도 잘 쳐주었다. 나를 믿고 응원해준 동료들에게 감사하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다. 고 말했다. 김하성의 눈부신 활약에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레딧 커뮤니티에서는 샌디에고 팬들이 김하성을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 연신 칭찬하고 있다. 최근 그의 타구 품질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모른다. 정말 놀랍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오늘 경기를 완전히 지배했다. 김하성이 없었다면 우리 팀은 정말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었을 것. 단순한 숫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가치를 팀에 더해주고 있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또한 김하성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요즘 그의 타구가 점점 더 멀리 날아가고 있다. 곧 홈런 생산량도 크게 늘어날 것 같다. 올해 골드글러브 수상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이라는 의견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 이처럼 김하성은 뛰어난 실력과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팀 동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의 활약은 샌디에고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도 날로 커지고 있다. 김하성의 활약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다. 그는 메이저리그에 성공적으로 적응하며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 김하성이 앞으로 어떤 기록을 세우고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김하성의 성공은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한국 야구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활약은 앞으로 메이저리그 진출을 꿈꾸는 한국 선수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발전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다. 앞으로 김하성의 행보에 더욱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인다. 그가 올 시즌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그리고 다음 시즌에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김하성의 성장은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게 하는 희망의 등불이 되고 있으며 그의 매 경기, 매 타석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김하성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활약은 한국 야구의 저력을 세계에 알리는 동시에 후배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김하성이 앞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수 있기를, 그리고 그의 성공이 한국 야구 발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기를 모든 팬들이 간절히 바라고 있다. 김하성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야구 기술의 향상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성공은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진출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고 있다. 많은 스카우트들과 구단 관계자들이 한국 선수들에 대한 관심을 더욱 키우고 있으며, 이는 향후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김하성의 성공은 또한 한국 야구리그의 수준을 간접적으로 입증하는 효과도 있다. KBO 리그 출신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 야구의 경쟁력을 세계에 알리는 좋은 홍보가 되고 있다. 한편 김하성의 성공은 한국 내 야구 유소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어린 선수들은 김하성을 롤모델로 삼아 더욱 열심히 훈련에 매진하고 있으며 메이저리그 진출이라는 큰 꿈을 품게 되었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야구의 저변 확대와 실력 향상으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김하성의 활약은 또한 한국과 미국 간의 문화 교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경기를 보기 위해 많은 한국 팬들이 미국 현지를 방문하고 있으며, 이는 양국 간의 이해와 친선을 도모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더불어 미국 내 한인 커뮤니티에도 큰 자부심과 결속력을 안겨주고 있다. 김하성의 꾸준한 활약은 샌디에이고 구단의 한국 시장 공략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 구단은 김하성을 중심으로 한국 팬들을 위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이는 구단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 앞으로 김하성이 더 큰 성과를 이루게 된다면 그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올스타 선정, 골드글러브 수상 등 개인 타이틀을 획득하게 된다면 한국 야구의 위상은 한층 더 높아질 것이다. 또한 포스트 시즌에서의 활약을 통해 월드시리즈 우승에 기여한다면 그의 이름은 한국 야구 역사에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김하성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야구 전체의 발전과 도약을 상징하는 이정표가 되고 있다. 그의 매 경기, 매 순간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앞으로도 김하성의 활약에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될 것이며 그의 성공 스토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챕터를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된다.